저희 하찮은 계좌 잔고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불특권 티켓들을 얻고 카드 할부 거지가 되었습니다. <laughs> 네, 거지가 되셨다고. 이대로 할부 거지가 될 수만은 없다는 생각에 저는 다시 너무나도 아 너무나도 열심히 일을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뭐마마 씨 퇴근해야지 하면 네 부장님 이것만 마치고 가겠습니다 하고 야근 수당을 땡겼고, 뭐뭐뭐 씨 혹시 저번에 그거 아 네 차장님 완료해서 내용 톡으로 전달드렸습니다 하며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다르게 제 가치를 올렸습니다. 그렇게 야근 수당과 보너스를 긁어 모아서 불특권 티켓팅을 했고 회사에선 알잘딱깔센 직원이 아, 뭐예요?
이거 누가 봐도 지금 읽으면서 모르시겠죠?
알잘딱 알잘딱 알고 잘 딱 딱깔센?
뭐예요? <laughs> 아, 일단 읽어주세요.
네, 알, 아, 알 어떻게 알잘딱깔센 직원이 되어 인사 발령 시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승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형도 몰라요? 형이 모를 리가 없을 텐데. 네.
와. 지금은 더 이상의 야근은 없어졌고 회사에서 아, 가로치고 회사에서 금지시킴 가로 닫고 저도 현재는 할부의 빚을 다 청산한 상태입니다. 와.
아,
빚 없이 한결 편안한 마음으로 콘서트 와서 돌리고 돌리고 돌리니 매우 후련합니다. 불특권 고맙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익명이신데 어차피 저희가 이렇게 찾아야 되는데 그럼 익명이 아니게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성함만 말하지 말고
아, 성함만.
아, 성함만 모르고 저희가
네네. 그러니까
얼굴은 보는 걸로.
얼굴만 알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일 열이신데
일 열 이십이 번이시면
네, 저희가 얼굴만 알고 있는 걸로.
이십이 번이시면 이쪽이시.
네.
아, <laughs>
아, 네, 검은 마스크를 아, 어, 어, 저, 가만 가만 있어요.
준비를 하고 오셨군요. 예. 그렇죠. 근데 네, 익명이니까. 알잘딱깔센
알잘딱깔.
알잘딱깔센.
여러분 얘기해 주세요. 알아서 잘, 딱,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깔끔하고 센스 있게.
아, 이거예요?
알아서 잘 딱 딱깔이요?
아니에요.
딱깔이요?
딱 아, 딱
아니, 딱 그냥.
깔끔하고
알아서 잘 잘하고 딱 부러지고 깔 뭐야?
잘하고 딱 부러지게, 딱 부러지게, 딱 부러지게.
어떻게?
깔끔하고 센 척한다 뭐야?
흙이랑 흙이랑 깔, 깔, 깔끔하고
저 갑자기 그거 생각났네요.
뭐요?
우리 장미꽃 필 무렵 때 자만추 뭐예요?
자장면 만들고
자장면에 만두 추가.
네,
어, 그러니까
그랬던 어머니가
알잘딱깔센
알잘딱깔센이 이제 뭐 그렇게 되고자 하는 약간 어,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그런 그런 직원.
아, 센스 있게
예.
맞으셨던 것 같아요.
나중에
우리도 우리 나이 때 돼봐 몰라 이런 거.
네?
왜 신성 씨 저랑 같이 묶으려고 그러세요?
어, 우리 나이 때 돼봐. 형 몰랐잖아요.
네?
몰랐잖아요, 형도.
<laughs> 아, 아 그래도 이제 덕분에 여러분들도 모르시던 분들 알잘딱깔센이 뭐야? 이러고 계신 분들도 이제 다 아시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빚청산하셔서 너무 다행이고요.
축하드립니다.
어, 뭐 사실 이제 앞으로 더 또 한 번 더 고속 승진해서 네, 잘 되시길.
네. 아니 근데 진짜 빛 청산을 하셨다니까 빛이 나신다. 오, 예.
오, 그런 멘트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비
지금 표정이 별로 안 좋으세요.
빛이 나는 솔로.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사연, 뭐, 참 감사한 게 이게 승진을 하셨다고 하니까 괜히 우리 덕분에 승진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네. 어, 네, 뭐 저희가 뭐 시험을 앞두고 계신 많은 분들 나중에 이제 시험 잘 통과했다, 합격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다 저희 덕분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아, 좋네요.
네, 어떻게든 힘이 되어드릴 수 있다면 저희는 최선에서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어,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 신청곡이 제가 깜짝 놀랐어요. 뭐 잘못 봤나 했어요. 어, 김혜연 선생님의 곡입니다. 네.
참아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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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곡이 그 곡이에요?
뱀. 근데 사람들이 이 노래를 참아주세요 말고 뱀이다로 알고
아, 뱀이다.
그러니까 뱀이다로
있어요.
나도 뱀이다인 줄 알고, 어, 뱀이 아니네요.
알고 있는데
참아주세요.
참아주세요.
그래가지고 한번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아니 이거는 우리 태진 씨가 단독으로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춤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그 뱀 말고 개구리로 시작하는 거 개구리, 개구리.
그죠? 어떨까요? 아, 이거 뱀을 안 하면 개구리를 못 해요.
저 저거야 저 아니
아, 그래요? 아, 거기가, 아, 이게
그렇죠.
아 뒤에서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이러잖아요.
거기부터 천천히 쌓아가야 되는 거구나. 네.
자, 여러분 박수 좀 해주세요. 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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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뱀이다. 요놈의 뱀을 사로잡아 우리 아빠 보약을 해드리면 아이고 우리 딸 착하구나 하고 좋아하실 거야.
사로잡아 해드리면
드디어 나온다!
개구리다, 개구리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개구리다. 네, 아
어떻게 이렇게
아니, 태진 씨, 왜 이렇게 소심하게 하세요? 어? 그러니까 더 다리가, 그러니까 다리가.
더, 더 잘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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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요만큼만 하세요. 이런 맛이 나지?
이게 참 사람이 작아지더라고요. 특히나 이렇게 반주 없이 이걸 하는데 참 되게 갑자기 여기가 저 혼자 있는 듯한 약간 그 허전함.
멋져, 멋져 같다.
아니 근데 방송 때보다 더 잘 불렀어요.
아, 그래요?
뱀이다 이거 잘했어요.
네, 아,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네. 영상은 확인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이거 분명 유튜브에 우리 콘서트 끝나고 이미 올라와 있습니다.
아, 아, 어, 안 했으면 좋겠어요.
확인하세요. 네.
자, 다음 사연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연.
아, 음, 음, 음. 세팅 좀 할게요. 음, 음. 안녕하세요. 저는 탑세븐을 너무도 애정하는 오 학년 오 반 여동생 팬이에요. 사연을 보내달라는 링크를 받고 살짝 고민했었는데 탑세븐에게 갑자기 러브레터를 보내고 싶어져 용기를 내서 사연을 보냅니다. 엄마 껌딱지인 줄만 알았던 아들들이 이젠 엄마는 일도 관심 없고 엄카만 좋아할 만큼 커버리고 난 후 쉴 새 없이 열심히 일과 가정에 헌신하다 보니 어느 순간 거울 속엔 여자의 모습은 오간데 없고 주름만 가득한 아줌마만 남아있더라고요. 세상 모든 우울한 사람 코스프레는 다 하고 살고 있을 때쯤 탑세븐이 딱 제 앞에 나타났지 뭐예요.
어, 각차례 이렇게 또 소개를 해주셨네요.
네. 아, 삼십 년 만에 제 심장을 다시 뛰게 해주신 우리 애간장 녹소님.
자, 이렇게 읽어야 돼요.
저랑 엠비티아이가 똑같으신 해변의 남자 신성.
저음 목소리로 마음을 사로잡으시는 태진이.
중현님의 어머님 팬이 됐어요. 우리 중현님.
아, 자, 자.
어머니.
중현님의 어머니.
네. 아, 아, 네.
위에 어머니.
그래도 연관이 있어요. 어.
네.
구수한 목소리가 짱이신 홍랑수연님.
<laughs>
까랑까랑한 걷기가 매력적인 고문.
왜 그 다음에 밑에 안 읽으세요?
왜 밑에 안 읽어? 밑에가 제일 중요한 건데 이거.
안경 다 쓴 모습이 더 예뻐요.
그래.
지금
그래, 안경 벗어.
안경 빨. 한 번만 벗어보세요.
안경 벗은 모습이 더 예뻐요.
아, 정말요?
네, 십 초만.
네, 그 다음 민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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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그러면 이걸 딱 벗으면서 까랑까랑한 걷기가 매력적인 동훈 이렇게 한번 해줘요.
한 번만 해줘요. 한번 해줘.
여러분 박수가 필요합니다.
하자, 하자, 하자. 슬쩍 하자.
오늘 처음 배우는 콘서트.
이거는 이런 콘서트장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콘서트에 오신 분들을 위한.
어디서 못 갑니다.
자,
자, 우리 훈이 얼굴 그 좀 당겨서 잡아주세요.
아유, 화면으로 봐야겠다.
아니,
땡기면, 땡기면 안 돼, 땡기면 안 돼.
원샷, 원샷 잡아주세요.
아, 나 화면으로 볼래.
그렇지. 자, 자.
자, 까랑까랑 시작.
까랑까랑한 목소리가 매력적인 동훈입니다.
앞을 보여줘야지. 앞에, 앞에 보여줘야지.
<laughs>
앞에. 에이.
에헤이, 어 왜?
에헤이. 아, 찍먹이다.
잘생겼어.
아.
그리고 탑세븐의
아하.
이렇게.
귀요미 아이조치 우리 민수님.
아, 그렇게.
그대들을 알고 난 후에 제 인생의 갱년기 우울증이란 단어는 모조리 사라졌답니다. 아, 너무도 사랑하는 탑세븐님들, 우리 곁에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지금처럼만 더도 말고 저희 옆에서 항상 건강히만 노래해주세요. 들어갈 때는 저희 마음대로 들어갔지만 출구는 없대요. <laughs> 못 나갑니다. 아니, 안 나가요. 탑세븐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 게 아까 엄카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에녹 형이 엄마 카드 맞지? 이러면서 좋아하셨어요.
아, 엄카라고 했어요.
굉장히 뿌듯해하셨는데. 네, 엄카는 맞추셨다.
엄마 카드가 아니에요. 엄마 카드 아니에요. 엄청난 카드. 엄청난 카드예요. 엄청난 카드.
그렇죠. 엄청나요.
정말 그러지 마요, 성현 씨.
네.
아, 하여튼 근데 이게 참 너무 감사한 게 이제 뒤늦게 하나의 낙이 생기신 거잖아요.
네.
그리고 새로운 취미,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저희의 음악이 여러분들 마음 한켠 어떤 자리를 잡히, 아, 잡게 된 것 같은데 너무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너무 큰 힘이 되고 진짜 여러분들도 지금처럼 더 젊고 더 젊어지시면서 오래오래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두 번째 사연 보내주신 분이 어디 계시죠? 이, 이열이시네.
어디 계시? 아,
아, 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저희 일곱 명 다 하시는데 중현이는 어머님 팬이시라고.
그러니까
아,
우리 중현이 어머님 성함이 정자, 요자, 신자 그죠?
그렇죠.
네네네.
앨범도 나오셨어요.
진짜요?
네, 그렇죠.
야, 네, 가수 데뷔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저보다 인기 많더라고요.
그러면서 신청하신 곡이 바로 이 곡인데, 어, 아주 따끈따끈한 어, 곡입니다. 아시나요? 아, 그래서 아시나요?
나는 살아있는지
살아있는지 그댈 보면 자꾸 눈물이 나서.
이 노래가 아니야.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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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요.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잖아.
아시나요로 가지고.
아시나요? 날 사랑한 여러분.
그건 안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왜 날 아시나요?
자, 어, 제가 봤을 때 음, 이 모든 곡들이 아니고
짬뽕이네요, 지금.
어디 갔어요?
저희 신의 손에 아시나요인가 봅니다.
그런 것 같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께 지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아, 그러기 전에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두 사연자분들에게 단 하나밖에 없는,
네, 저희의 세상에 하나뿐인 폴라로이드 사진과 저희의 사인이 들어있는 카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사연 보내주셔서 이야기거리가
네.
네.
어, 신청곡이 또 마침 저희가 어, 얼마 전에 뭐 사실 불러야 됩니다. 최대한 많이 불러야 되고 콘서트장에서 여러분들께 최대한 많이 들려드리고 싶은 곡인데 얼마 전에 나온 어, 저희 싱글 미니 앨범 어, 어제 오늘 다 팔렸대요.
그럼요.
지금 매진 완판이 돼가지고
완판이죠.
네.
지금 저희가 약간 좀 비상이, 예, 비상입니다.
그렇죠.
지금 서울콘 앞두고 지금 또 한번 지금 <laughs> 지금 하러 가야 돼서 진짜 아, <laughs> 잠깐만.
사인 몇 개 다시 해야 돼.
아, 근데 저희 그거 하면서 정말 너무 신나했거든요. 이걸 어떻게 하지?
맞아요.
근데 금방 했는데 아, 여러분들이 그래도 좋아해 주셔서 너무 다행입니다.
네.
어, 아시나요?
팬송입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린 저희의 고백입니다.
팬송이고. 네. 어, 한번 그 뮤비 보시면 이제 핸드폰 라이트로 마지막에 이제 콘서트 장면이 나오는데 나중에 딱 불 한번 켜주시면 이곳이 더 아름다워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좋네요. 네, 네.
아시나요에 이어서 또 신나게 또 달려볼 텐데 그때는 또 다시 환호로 네.
네. 돌아와야죠, 콘서트로. 네.
해주면 되겠습니다. 아시나요? 들려드리겠습니다.